우리가 오늘 창세기 강해를 하는데요. 어, 주보에는 육 장을 나왔는데 오늘 오 장을 한 번 더, 어, 이렇게 말씀을 나눌 필요가 있을 것 같아서 창세기 오 장 말씀을 통해 오늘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눌 때 우리에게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 우리가 창세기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사람을 창조하실 때 그 목적이 뚜렷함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유독 사람만큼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모양을 따라 사람을 창조하셨다 그랬어요. 그것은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한 가지인데 곧 하나님과 소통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사랑의 짝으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가지면서도 우리는 그 하나님의 본래의 뜻과는 굉장히 어긋나고 어긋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예수님을 믿고 신앙을 가졌다는 이유로 나의 어떤 일들이 성공하고 내가 남들보다 더 잘나고 뛰어나고 뭔가 특별한 그런 삶을 살기를 바라는 그런 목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가진 욕망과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뜻이 얼마나 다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목적은 단순해요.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그것 한 가지를 위하여 사람을 지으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너 일평생 살면서 성공 못하고 뭐 했냐? 돈 많이 벌지 못하고 뭐 했냐? 너 세상에서 큰 이름 떨치는 유명한 그런 사람 되지 못하고 뭐 했냐? 이런 거 가지고 우리를 책망하지 않아요. 하나님이 오직 우리에게 한 가지 요구하시는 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네 아저씨 같은 삶을 살더라도 하나님과 동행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하나님 앞에 섰을 때 하나님이 물으시는 건 그거예요. 너 일평생 살면서 하나님과 동행했느냐. 그런데 아담과 하와가 그것에 실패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하나님과 이 거리가 발생하게 되고, 그리고 가인을 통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던 아벨이 죽음, 죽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은혜를 베푸셔서 셋을 낳게 하시고, 그리고 셋을 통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의 계보가 오늘 창세기 오 장에 나오는 거예요. 우리가 창세기 사 장에서 봤던 가인의 계보에 들어있는 사람들도 나오죠.
그런데 가인의 계보에 있었던 사람들의 특징이 뭐냐면 두발 가인이나 뭐 가인이나 라멕이나 이런 사람들이 세상에서 꽤 성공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가인은 막 성을 쌓고요. 두발 가인이나 뭐 그, 어, 자녀들은 음악의 창시자가 되거나 뭐 이런 철이나 금속을 다루는 기술자가 되거나 또는 라멕은 그 당시에도 꽤 유명한, 예, 성공하고, 어, 출세한 이런 사람이 됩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지 않았다는 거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과 동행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에노스를 낳고 나서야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는데 에노스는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을 깨닫고 난 후에야 비로소 하나님의 이름을 불렀더라는 것이죠. 그러면서 오늘 이 창, 창세기 오 장은 이것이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면서 이 하나님과 동행한, 동행한 하나님의 사람들의 계보가 오늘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은 삼일절입니다. 우리가 삼일절 하면 안중근, 유관순, 이 독립투사들의 이름을 떠오르게 됩니다. 특히 유관순이나 안중근 이런 참 독립 운동을 했던 사람들은 굉장히 짧은 삶을 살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그들의 삶이 후대에 있는 우리들에게 많은 의미와 가치를 주는 것은 그들이 참 하나님과 동행하며 그들에게 부여된 그런 삶을 살고 그의 일생을 마쳤다는 것이죠. 어떻게 보면 <clears throat> 사람의 인생은 한 단어나 문장으로 이렇게 딱 압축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순신 그러면 왜구와 싸운 장군, 안중근 그러면 독립군, 우리나라의 독립을 위해 자기의 목숨을 희생한 사람이라는 이런 말들로 요약할 수 있겠죠. 근데 오늘 성경에 참 우리가 입으로 발음하기도 어려운 여러 사람들의 이름이 나와요. 그런데 그 많은 사람들의 이름 중에 유독 눈에 띄는 이름들이 있는데 다른 사람들의 이름들은요, 그냥 그들이 누구를 낳고 지내다가 죽었더라, 이것으로 그의 인생이 정리되는데 이십사 절에 보면 에녹이라는 사람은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라고 이렇게 그의 인생을 한 문장으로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를 말해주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창세기 우리가 오늘 읽지 않았지만 육 장 팔 절에 가보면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더라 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사람에게 정말 시급하고 가장 중요한 오늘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돌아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면서 이제 곧 새학기가 시작되고 또 새로운 삶이 시작될 때 우리의 필요한 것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정말 필요한 것은 우리가 물질도 필요하고 좋은 집도 필요하고 학위도 필요하고 직장도 필요하고 결혼도 필요하고 다 필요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 인간에게 무엇보다 가장 어, 긴급하게 요구되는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이 말씀들을 쭉 읽어보다 보면 오늘 여기에 나오는 사람들은 굉장히 오래 살았어요. 막 최소한 뭐 팔백 세, 칠백 세, 뭐 구백 세 이렇게 살았어요. 그런데 여러분, 오늘 제일 짧게 산 사람이 누구냐면 에녹인데요. 에녹이 삼백육십오 세예요. 그런데 오늘 기록된 사람들 중에 그의 인생이 가장 길게 기록된 사람이 누구냐? 에녹이에요. 왜냐하면 오늘 다른 사람들도 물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고 하나님의 이 계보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사람들이지만 다른 사람들의 특징은 뭐냐면 낳고 지내며 죽었더라. 요 세 마디로 그냥 끝나요. 그러니까 사실 하나님을 정말 경외하며 살지 않은 사람들의 삶은요, 뭉뚱그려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 낳고 살다 죽었다. 요것으로 어, 결론 맺을 수 있어요. 그들의 인생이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몰라요. 그냥 그들은 아이를 낳고 지내며 죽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구백 세를 살았느냐, 막 이게 얼마나 어, 중요하냐, 이게 이런 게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숫자에 집중하면 안 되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오늘 에녹처럼 그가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거예요. 왜 삼백육십오 세인데 왜 삼백 년만 기록됐을까? 제가 볼 때는 에녹도 한 육십오 세는 좀 방황하다가 그러다가 어느 날 깨닫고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살지 않았는가. 그리고 오늘 말씀의 특징은 다른 사람은 낳고 지내며 죽었더라 그렇게 되어 있는데 에녹은 죽었더라는 말씀이 없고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셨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우리가 일 장으로 다시 일 절로 다시 돌아가서 보면 이것이 아담의 계보를 적은 책이니라 하면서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으시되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것이 아담의 계보니라 라고 말씀하고 난 후에 하나님께서 아담을 통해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을 뚜렷하게 말씀하고 있는데 하나님이 하나님의 모양대로 사람을 창조하셨더라. 그러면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인간을 창조하신 목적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에, 나타내고, 그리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그러니까 사람에게 가장 큰 축복이 오늘 뭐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라는 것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의 마음과 그리고 인간의 인생에는 하나님의 이러한 뚜렷한 섭리와 계획이 있었는데 인간은 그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뜻하신 삶에서 벗어나서 정반대로 죄악을 저지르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나아가 형제를 살인하고 죽이기까지 하는 그런 일들이 있었었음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사람이 대단한 일을 하는 것 같지만요, 결국 앞서 말씀드린 대로 사람은 낳고 지내며 죽는 존재입니다. 오늘 성경에 기록된 사람들이 뭐 최고 많이 산 사람들은 구백 년을 넘게 살았지만 아무리 구백 년을 넘게 살았어도 그의 인생은 그냥 아이 낳고 살다가 죽었어요. 여러분, 구백 년을 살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구백 년을 살면 지옥 같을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요? 아이를 한둘 낳는 것도 요즘 얼마나 어려워요. 그렇죠. 아이 키우기가 쉬운 게 아니에요. 그래서, 그래서 우리나라의 자녀 출산율이 뚝뚝 떨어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구백 년을 아이 낳고 그렇게 지내며 사는 거, 그게 하나님을 향한 어떤 분명한 뜻과 계획 가운데 살지 않으면 그 인생은 창살 없는 감옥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런 사람들의 인생은 오늘 이름은 있지만 이 땅에서 별로 의미 없는 삶을 살다가 끝나는 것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칠팔백 년의 인생을 산 사람들에 대한 삶이 이렇게 한두 줄로 기록되어 있다면, 오늘날 우리는 이제 뭐 약 백 세 시대라고 하지만 백 년을 채 못 살잖아요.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은 어떻게 하나님 앞에 기록될 것인가 하느냐는 것이죠. 하나님께는 천년이 하루 같고 하루가 천년 같은데 인간의 일생은 잠시 있다가 없어지는 아침 안개와 이슬과 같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오늘 언급된 사람들이 이렇게 수백 년을 살았지만 결국엔 어떻게 해요? 그들이 수백 년, 오히려 이 사람들이 뭐 천 년을 살았다 할지라도 결국 하나님 앞에는 잠시 있다 사라져버린 사람들이었다는 거죠. 그러나 여러분, 오늘 그러한 사람들 가운데에서 에녹과 노아의 삶을 보세요. 그들은 그 짧은 삶을 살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한 삶을 통해 영원을 맛보는 삶을 얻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과 동행한 사람들로 기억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신약으로 넘어가서 신약 시대에도 보면요, 짧은 인생을 살았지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기에 오늘날 우리에게 잊혀지지 않는 이름들이 있어요. 스데반이라든지 세례 요한이라든지 그리고 사도 바울이 그런 삶이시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얼마나 장수하고 얼마나 오래 살 것인가를 생각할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삶을 살면서 주님과 동행할 것인가를 우리가 깨닫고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우리가 또 생각해 볼 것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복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요, 우리가 잠깐 이슬처럼 안개처럼 있다가 없어지는 존재지만 그렇다고 우리 인생을 아무렇게나 그냥 살다가 끝나도록 내버려 두지 않고 복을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이게 중요해요. 비록 짧은 인생이지만 하나님이 복을 주셨다는 것은 우리 인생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살다 끝나라 이렇게 짓지 않고 정말 우리 짧은 인생을 갖고 무언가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일을 행하며 살도록 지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어, 하나님은 자기 모양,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었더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왜 하나님께서 자기 모양, 자기 형상대로 사람을 지으시고 복을 주시는가?
하나님과 계속해서 동행하며 복을 누리며 사는 존재로 살아가기, 살아가게 하기 위함인 것이죠. 곧 인간은 하나님의 사랑의 짝으로 주님과 함께 살도록 지음받은 것인데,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고 인간이 자기 뜻대로 살려고 했을 때 그 인생은 결국 단 두 줄로 또 세 단어, 낳고 지내며 죽었더라는 그런 짧은 삶으로 요약되는, 그리고 영원히 그렇게 죄를 범하다가 악을 행하다가 결국에는 영원히 죽고 없어지는 그런 삶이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도 이십일 절을 통해 우리 인간의 모든 사람들의 삶이 일 년을 살든 구백 년을 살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기를 요구하고 계세요. 오늘 이십일 절 한번 볼까요? 이십일 절에 보면 에녹은, 에녹은 육십오 세에 므두셀라를 낳았고 므두셀라를 낳은 후 삼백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자녀를 낳았으며 그는 삼백육십오 세를 살았더라. 에녹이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 그랬어요. 여기서 동행하였다를 두 번이나 반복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대개 많은 사람들이 그냥 낳고 살다가 죽는 그런 짧은 인생의 삶 속에서 에녹만큼은 그런 의미 없는 인생의 마침표를 찍는데, 그 마침표를 찍는 삶이 바로 하나님께 돌아온 삶이었어요. 삶이었다는 것이죠. 에녹도 다른 사람들처럼 자녀를 낳고 지내며 살았지만 오늘 결코 죽지 않는 인생을 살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신 본래 목적이 바로 이거예요. 낳고 우리가 다른 사람들처럼 똑같이 지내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결코 죽지 않는 인생. 이 땅에서 하나님과 어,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며 지내다가 이 땅이, 이 땅에서의 삶이 다하는 그날 죽음을 넘어 천국에서도 영원히 하나님과 교제하는 삶. 여러분, 이것이 우리 인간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유일한 목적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세상에서 우리가 남들만큼 이 땅에서의 어떤 것들을 소유하지 못하고 어, 어느 자리에만큼 오르지 못하고 인정받지 못했다고 그것에 너무 우울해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동행하고 있다면 여러분 최고 가치 있는 삶, 의미 있는 삶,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목적대로 여러분은 그렇게 의로운 삶을 살아가고 있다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목말라 하면서 추구하는 삶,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기준, 이 두 가지가 얼마나 어긋나고 있는지를 우리는 다시 한번 깨달으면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오늘 우리가 무언가 최선을 다해 살아가되 우리 자신의 욕망을 이루기 위해 뭔가 업적을 남기고 성공한 큰 그릇이 되려고 하지 말고 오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초점을 맞추며 살아가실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은 숫자나 사이즈나 크기에 연연하시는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린도후서인가요? 거기에 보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집에 이 여러 가지 그릇을 만들어 놨어요. 큰 그릇, 작은 그릇, 뭐 질그릇, 금그릇, 은그릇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하나님이 쓰시는 그릇은 뭐라고요? 깨끗한 그릇이라는 거예요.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를 이 땅에서 살게 하시는 것은 우리가 얼마나 큰 사이즈의 살, 사람이 되느냐가 중요한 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깨끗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이루며 살아가고 있느냐, 이걸로 주님은 평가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보고 믿음을 가질 때, 신앙을 가질 때 탐욕을 버려야 합니다. 이 탐욕을 가지고 성경을 보면요, 인간의 욕망과 탐욕을 부추기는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미가서 육 장 칠 절 팔 절에 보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대단한 걸 가지고 하나님 앞에 막 소 일천 마리, 양 수백 마리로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리는 이런 엄청난 큰 일을 행하는 것을 이 목표로 삼고 있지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우리가 겸손히 주님과 동행하며 공의와 정의를 행하며 사는 삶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에녹은 이 많은 사람들 중에서 하나님이 그를 데려가심으로 세상에 있지 아니하였더라라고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옮기셔서 그는 더 이상 이 세상에 있지 않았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게 무슨 말씀이에요? 여러분, 아담의 후예들, 특히 가인의 후예들을 보면 세상에서 전문가고 창시자요, 성공하고 기술자요, 부자요, 대단한 사람들이 됐지만 결국 그들은 수백 년을 살았고 또 어, 오래 산 것 같지만 결국 그들은 죽어서 썩어 없어지고 문드러졌다는 거죠.
그러나 오늘 이 에녹이 이 세상에 살아있을 동안 그가 하나님과 동행하였고 하나님이 그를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으로 데려갔다라고 이렇게 말하는 것은 그는 죽어 썩어서 없어지지 않았다. 에녹은 지금도 살아있고 지금도 에녹은 하나님과 함께 영원한 천국에서 존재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이제 담대하게 나아가고 일평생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삶을 선물 받은 사람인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에 사는 동안 천지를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는 이 놀라운 은총을 받았으므로 여러분, 우리가 다른 사람과 비교하며 상대적 박탈감에 짓눌려 그 행복을 빼앗긴 채 불행한 삶을 살지 않길 바랍니다. 삼백육십오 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 이것은 삼백육십오 일 날마다 일 분 일 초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이죠. 에녹이 이 땅에서의 이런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산 그 사람을 하나님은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데려가서 영원히 그는 죽음을 보지 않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눈물도 없고 고통도 없고 거기에는 아픔도 없고 슬픔도 없는 그런 천국의 삶을 허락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을 때 그래서 마태복음 일 장 이십삼 절에 하나님이 자신을 이 땅에 보내신 이유를 분명히 말씀하셨는데 그것이 뭐냐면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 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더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이 뭐예요? 죄를 범하고 하나님을 떠나 하나님과 동행할 수 없었던 우리들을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 씻어주시고 용납하여 주시고 이제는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자녀로서 살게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찾아오셨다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우리 힘으로 하나님 앞에 갈 수 없기에 하나님이 직접 인간의 몸을 입고 우리에게 찾아오셔서 우리와 동행하는 삶을 사시기 위해 찾아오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았다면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에 아래에서 사는 그런 삶, 그런 인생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와 함께 있기를 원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은 우리가 창세기 육 장에 넘어가 보면 세상을 심판하시기 전에 방주를 짓던 그 노아를 통해 잘 나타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인간은 죄를 범하고 하나님과 여전히 상관없이 살아가요. 돈을 추구하며 명예를 추구하며 성공을 추구하며 이렇게 살아가요. 그 욕망이 어느 정도냐? 종교라는 가장 거룩해야 할 그런 신앙이라는 이름으로 포장해서 그렇게 인간은 하나님의 뜻과는 상관없이 자기 욕망을 쫓아 살아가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런 사람들 사이로 찾아오셨고 오늘도 그 구원의 손길을 내밀어 주시는 것입니다. 한두 줄로 끝날 수밖에 없는 죄악으로 점철된 그런 아담의 가인의 계보, 뱀의 후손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은 오늘도 찾아오셔서 에녹처럼 삼백육십오 일, 아니 삼백육십오 년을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다가 주님이 거하시는 곳까지 인도함을 받을 수 있도록, 그래서 영원히 죽음을 보지 않는 그 은혜의 삶을 주시기 위해 오늘도 우리에게 사랑의 손길을 내밀고 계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세상에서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정말 평범하고 아무것도 이룬 것 없이 남들이 보기에는 정말 무의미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 같지만 일평생 하나님의 영향력 아래서 하나님의 말씀이 작동하는 내 인생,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그런 삶을 살았을 때 하나님께서 가장 자, 가치 있는 삶이라고 인정해 주시는 삶이며 그것이 세상에서 가장 가치 있는 삶이요 인간의 유일한 목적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숫자나 연수에 연연하지 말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선물을 우리는 받았으니 누리며 사실 수 있길 바랍니다. 아담부터 노아까지 이 장구한 세월이 흐르는 동안 우리는 뛰어나고 또 무언가를 발명하고 무언가를 창시한 스티브 잡스와 같은 삶을 살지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 속엔 예수님이 들어오셨고 우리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러한 믿음의 삶을 계속해서 이어갈 때 하나님은 그런 믿음의 계보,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구원의 역사를 계속해서 이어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이 창세기 이 아담의 계보를 보면서 중간중간 인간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끊어질 뻔한 적이 얼마나 많아요. 여러분, 이 수천 년의 세월을 흐르면서 수많은 사건과 위기와 우여곡절이 있음을 봅니다. 그러나 오늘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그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오늘 구원의 역사는 흐르고 흘러서 저와 여러분들까지 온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험악한 세상 가운데에서 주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믿음의 사람들로, 하나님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로 불려주셨음을 믿고 오늘도 이 세상에서의 대단한 삶을 추구하지 말고 우리가 있는 곳에서 평범하게 동네 아저씨처럼 이렇게 살지라도 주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그렇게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믿음의 계보를 이어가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